안녕하세요. 홀인원티비의 박주영 프로입니다. 오늘 이번 골팁 시간으로는 바로 여러분들께서 필드에서 한 번쯤은 혹은 여러 번 낼 수 있는 미스샷 중에 하나인 바로 생크샷에 대해서 레슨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우선 생크가 어떤 건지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. 자, 이 페이스면, 페이스면에 있으면 이 가운데 이 sweet spot 부분을 제외하고 이 안쪽 힐 부분에 타격이 되시면서 이제 세컨 샷이라든지 티샷에서도 나올 수 있고요. 충분히 세컨 샷 혹은 그린 주위의 어프로치 샷에서 흔하게 나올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인 바로 생크샷입니다. 우선 이 생크샷이 나오는 이유는 굉장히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제일 제가 레슨을 해보면 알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배치기 동작, 얼리 익스텐션 동작이 나오시면서 결국에 이 클럽이 몸에서 멀어지게 되시면서 이 힐 부분에 맞출 수밖에 없게 되시는데요. 이제 초보자분들이 이제 발을 떼기 시작하시면서요. 이제 처음에는 우리가 발을 붙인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하시잖아요. 근데 이거를 발을 떼시기 시작하시면서 이 무릎을 앞으로 차시면서 이렇게 몸이 앞으로 나가게 되면서 지금처럼 클럽이 몸에서 멀어지시게 되시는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내가 신경을 쓰셔야 될 부분 두 가지, 연습 방법 두 가지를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자, 처음엔 자, 볼을 여기다 먼저 두시고요. 그 다음에 저는 이 제 헤드 커버인데요. 이 헤드 커버 굳이 이렇게 큰 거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고 어느 정도 내가 신경을 쓰실 정도만 크기면 되니까 이 볼 앞쪽에 이렇게 놓게 되실 거예요. 이렇게 다 주시고요. 자, 너무 가깝게 놓는 것보다는 이 클럽 하나는 충분히 지나갈 수 있는 간격을 유지한 상태로 놔둬주시는 게 좋으세요. 또 너무 멀리 놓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뭐 전혀 무용지물이 되겠죠, 이 헤드 커버가. 그래서 제가 우선 이 볼을 제외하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잘못된 동작은 내가 이 볼이 여기 있던 자리에 어드레스 해주시고요. 잘못된 동작은 여기서 멀어지게 되시면서 지금처럼 인형을 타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요. 그래서 이 인형을 피해서 최대한 내 몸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스윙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세요. 처음부터 볼을 타격을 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내가 빈 스윙을 통해서 느낌을 우선 느끼셔야 하기 때문에 볼을 치는 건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, 지금 당장. 그래서 빈 스윙을 몇 번 해보실 거예요. 하나, 둘, 이 상태로. 물론 풀스윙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자, 볼을 놓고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잘못된 동작은 몸에서 멀어지게 되면서 인형을 타격하는 게 아니라 인형을 피해서 그대로 스윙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세요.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어드레스를 잘 서주시고요. 자, 백스윙을 하고 그대로 인형 피해서 치는 거죠. 지금처럼. 저 잘못된 동작은 클럽이 내 몸에서 멀어지게 되면서 지금 저 인형을 타격할 수가 있으니까 인형을 피해서 그냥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세요. 자, 또 한 가지 방법으로는 우선 제가 볼을 두 개를 놓을 거예요. 이 간격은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도록 간격을 놔주시고요. 이 정도 이렇게. 이건 조금 더 이제 난이도가 있는 드릴인데요. 이 연습은 우선 제가 이 마찬가지로 볼을 제외하고 밑에 볼 제외하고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우선 어드레스는 <clears throat> 위에 볼로 해주실 거예요. 지금처럼. 그리고 느낌을 백스윙은 똑같이 들어주시고요. 여기서 밑으로 지나가는 제가 아까 처음에 놔줬던 밑에 볼을 맞춘다는 느낌으로 하실 거예요. 갔다가 밑에 볼 지나가는. 다시 백스윙 갔다가 밑에 볼 지나갈 수 있도록. 자, 여기서 이제 또 흔하게 나올 수 있는 문제점 중에 하나가 어떤 게 있냐면, 자, 밑에 있는 볼을 맞추기 위해서 자, 다양한 아마추어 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당기는 동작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. 그거를 일부러 내가 이 볼을 맞추지 않기 위해서 내가 팔을 접는 동작은 되시면 안 되고요. 그대로 스윙은 똑같이 해주시되 그냥 생각만 밑으로 지나간다고 생각을 해주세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이렇게. 제가 볼을 놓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빈스윙을 좀 더 충분히 해주시고 실전에 볼을 놓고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자, 어드레스 윗볼에 두시고 밑으로 지나가는 연습. 자, 지금처럼 제가 이 헤드 커버 드릴과 함께 이 볼 두 개 놓는 드릴을 함께 소개해 드렸는데요. 이 두 가지 연습 방법을 같이 해보시면서 조금 더 연습하는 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어요. 이상으로 홀인원티비의 박주영 프로였습니다.